안녕하세요. NFT와 M2E 정보를 다루고 있는 M2E 스타 미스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젝트는 SP랩스가 개발 및 기획하고 HD랩스가 publishing하고 있는 스텝워치입니다. 자, 우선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Move to Earn 프로젝트가 생소하신 분들을 위해서 짧게 프로젝트에 대해서 소개 한번 드리고 가겠습니다. 우선 Move to Earn, 움직이다와 벌다의 합성어로 움직이는 행위, 걷거나 조깅하거나 뛰거나 이런 행위들을 통해서 코인을 채굴하는 프로젝트를 말합니다. 즉, 운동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자, 이렇게 M2E 프로젝트에 대한 개요에 대한 설명은 짧게 넘어가도록 하고요. 자, 그래서 요즘 우후죽순 생겨나는 Move to Earn 프로젝트 중에서 왜 스텝워치에 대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는가 후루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본 베이스 같은 경우는 대장인 스테픈을 참고를 한 모습이 보이고요. 어플의 UI나 등급, 타입 같은 경우는 거의 유사한 형태고요. 폴리곤 체인을 채택할 것으로 예상이 되면서 SET 코인과 WAT 코인을 사용할 예정으로 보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결국 얘도 스테픈이랑 비슷하네. 이게 사실 나쁜 관점으로만 볼 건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이나 소각구조, 메커니즘은 스테픈과 비슷하지만 스테픈은 실제로 지금 전 세계적으로 거의 유일하게 성공을 거둔 Move to Earn 프로젝트이며 개발의 기본이라고 볼 수 있는 더하기와 빼기, 얼마나 잘하느냐, 이게 이제 후발주자들의 성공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럼 제가 본 스텝워치가 과연 무엇을 더하고 무엇을 빼서 프로젝트를 기획했는지, 어떻게 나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두둥. 사람들의 관심도가 준수한 편입니다. 디스코드 멤버 35,000명과 트위터 팔로우 14,000명, 텔레그램 팔로워 2만 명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두둥. 팀 구성입니다. CEO인 우세움통신 이석주 대표님을 필두로 넥슨, NXN, 턴온게임즈 등 IT 업계에서 잔뼈가 굵은 총 10분의 개발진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두둥. 팀의 소통 능력입니다. 디스코드와 텔레그램을 포함하여 국내 기사들을 적절히 활용하면서 유저들에게 기대감과 정보를 친절하게 설명해 주고 있으며, 디스코드 내에서는 유저들이 새로운 유저들에게 자신들이 얻은 정보를 공유하며 커뮤니티를 단단하게 구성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적절한 시점에 공지를 통한 소통을 보여주고 있으니 모더들에게서만 정보를 받을 수 있었던 여타 다른 프로젝트보단 훌륭한 커뮤니티 구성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자, 네 번째는 신중함입니다. 공지를 올리는 텀이라든지 유사 수신 행위에 대한 관련한 주의사항이라든지 언급을 해주면서 유저 친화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무작정 whitelist를 뿌리고 코인 IDO를 진행을 하고 INO까지 진행을 한 뒤 slow rug pull을 진행하는 전형적인 scam 프로젝트와는 좀 다르게 테스터를 선정하고 어플 베타 테스팅을 진행하며, 이유는 뭐 테스터들을 통한 자잘한 버그들도 좀 수정을 하겠죠. 즉 시장에 조금 더 신중하고 느릴 수 있지만 안전하게 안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STEP WATCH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리뷰 및 개인적인 관점에 대해 시청자분들에게 공유하는 시간을 좀 가져왔습니다. 또한 현재 디스코드에서 2차 테스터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테스터에 선별되면 뭐가 좋으냐? 6월 20일에 한 장의 NFT를 drop을 받을 수 있으며 한 장의 NFT drop이 약속되고요. 6월 21일부터 27일까지 약 한 달간 일주일간 테스트 활동을 통해 어플을 먼저 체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사실 NFT도 달달한데 어플을 먼저 체험해 볼 수 있는 기회가 투자자 입장에서는 정말 중요한 기회라고 생각되거든요. 자, 어떻게 하면 2차 테스터 모집에 선별이 될 수 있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디스코드 giveaway입니다. 디스코드 내에서의 채팅을 통해 레벨을 달성하면 3레벨부터 고레벨 분들까지 섹션을 분리하여 매일 14명의 테스터들을 선별을 하고 있고요. 커뮤니티에서 유저들과 서로 소통하며 커뮤니티 형성에 도움을 주신 분들을 위한 50짜리, 팬 아트와 밈 컨테스트 30짜리, 체중 감량 인증 10짜리, 또 마지막으로 트위터 이벤트, 흔히 리트윗과 친구 3명 태그, 팔로우 등을 통한 추첨 이벤트로 130명까지 총 500분을 선별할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디스코드 채굴 giveaway 이벤트와 트위터 이벤트가 접근하기는 조금 쉬운 것 같습니다. 놓치지 않으시게 더보기란에 디스코드와 트위터 링크 남겨둘 테니까요. 팔로우와 알람 설정 하셔서 스텝워치에 대한 소식 놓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자, 그리고 스텝워치에서 저희 미스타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3장의 whitelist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스텝워치 트위터와 디스코드는 필수로 입장을 해주시고요. 미스타TV 구독해주신 후 댓글로 스텝워치 응원 멘트를 적어주시는 분들 중 랜덤하게 3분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는 6월 6일 자정까지만 신청을 받고요. 그 이후에 당첨자를 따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Move to Earn 소식과 NFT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놓치지 않고 저랑 같이 초기 진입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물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